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신 길에 구독, 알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차트는 장중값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및 국내 업종 분석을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일목균형표 봅니다. 아직 구름대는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이고요. 후행스팬 일봉대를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합하면 상승장 정도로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일목균형표입니다. 구름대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이고요. 후행스팬은 아직 일봉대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역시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코스닥의 일목균형표는 구름대 아래 있습니다. 후행스팬은 일봉대를 벗어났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보겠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오늘 에스앤피 오백 지수, 종합주가지수, 코스닥 지수 모두 한 단계씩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인들이 바뀌었다라고 하겠습니다. 퍼스텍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텍의 재무표입니다. 여기서 이거죠. 이브이 값이 영보다 작아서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정리합니다. 퍼스텍의 종합지표입니다. 다 좋은데 stochastic slow 값이 매도 시그널 나왔죠. 이유는 오늘 윗꼬리가 길어서입니다. 그리고 비더블유아이 즉 볼린저 밴드의 상태가 지금 수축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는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은 자, 작지만 상승 추세가 유력하다라고 하겠습니다.
퍼스텍의 기본 차트입니다. 거래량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봉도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죠. 오일선과 이십일선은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대략 상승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퍼스텍의 일목균형표입니다. 구름대 아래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불명이고 후행스팬도 일봉대 아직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고요. Stochastic slope 값은 매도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로 보겠습니다. 퍼스텍의 파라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Parabolic 에스알가 우상향하고 있고요. 긍정적입니다. Up대가 위에 있죠. 그리고 에이디엑스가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퍼스텍의 볼린저 밴드입니다. 수축기죠. 하지만 상한선을 터치했습니다. 긍정적이고요. 알에스아이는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퍼스텍의 역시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도 보류가 되겠습니다. 씨씨아이는 상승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평가는 별 네 개를 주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있어서 하나는 제외합니다. 주의할 점은 평가일 뿐이지 매수의 근거로 삼으시면 안됩니다. 단지 평가일 뿐입니다. 피엔티 분석해 보겠습니다. 피엔티 재무표입니다. 우선 시장가치 비율을 봅니다. 다 조금씩 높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물론 EBITDA 값은 우량하죠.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재무 비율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은 조금 높지만 재무 비율은 좋다고 하겠습니다. 피엔티 주요 지표들입니다. 횡보장의 여기죠. 횡보장의 수축기를 보이고 있고요. 에이디엑스도 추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횡보기 또는 수축기를 거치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피엔티의 기본 차트입니다. 우선 일봉, 일봉선은 긍정적이죠. 그리고 이평선도 골든크로스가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을 보면 이건 divergence입니다. 부정적이죠, 흐름에. 피엔티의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단 구름대 아래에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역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일봉대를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약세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퍼스텍의 파라시스템입니다. 우상향했고요. 업디아이는 살짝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없죠. 그래서 상승으로 보이지만 추세적이지는 않다라고 하겠습니다. 피엔티 볼린저 밴드는 서로 수축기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일봉이 상한선을 터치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정리합니다. 피엔티의 역시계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도 전환 단계이고요. 씨씨아이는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보합을 볼 거고요. 평가는 별 네 개를 줄 겁니다. 그리고 절대 요것만 근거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참고용으로만 쓰십시오. 티씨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씨케이 재무표입니다. 시장가치 비율은 조금씩 높습니다. 쭉. EBITDA 값은 굉장히 좋은 거지만 나머지는 조금씩 높습니다. 하지만 재무비율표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티씨케이 주요 지표들입니다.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더블유아이는 확산기로 보여주고 있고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상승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티씨케이의 기본 차트입니다. 일봉은 여기서 보시면 고점 패턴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평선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티씨케이 일목균형표입니다. 구름대 아직 안에 있습니다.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이고요. 후행스팬도 일봉대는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티씨케이의 파라 시스템입니다. 우상향하면서 Parabolic사가 상승 중이고요. 업디아이가 위에 있으면서 긍정적이고 에이디엑스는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티씨케이 볼린저 밴드는 우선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일봉이 음봉이지만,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티씨케이 역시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도 보류 단계고요. 씨씨아이는 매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합 정도 되고요. 전체 평점은 별 다섯 개를 주겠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했습니다.